현동님, 너 요즘 못생겨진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래서 2주 동안 4kg를 빼봤습니다. 오늘은 닭가슴살 없이 하루에 운동 1시간 이상 하지 않고 어떻게 2주 동안 4kg를 뺐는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현동이입니다. 제가 최근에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서 느낀 것이 있는데요. 피부가 조금 상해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전 저의 유튜브 초창기 영상과 비교를 했을 때 얼굴살이 조금 빵빵한 게 못생겨 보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피부는 일단 둘째치고 저는 그중 가장 큰 이유가 몸무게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어제 12월 12일 몸무게를 쟀을 때가 68.3kg였고 11월 27일 몸무게를 쟀을 때는 무려 72kg가 나왔었습니다. 제 키는 176이고 저희 초창기 영상이 몸무게가 64kg였는데요. 그래서 마음을 먹고 그때 몸무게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고 2주 동안 4kg까지는 아니지만 3.7, 3.8kg 정도 빼서 68.3이 됐습니다. 4kg가 어떻게 보면 많은 거는 아니지만 저는 정상 체중에서 정상 체중으로 뺀 거고, 그리고 제가 정말로 극단으로 다이어트를 한 것은 아니라 4kg면은 상당히 많이 빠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이어트를 한 방법, 그리고 다이어트를 할 때 필요한 attitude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식단인데요. 제가 밥을 먹었을 때의 식단은 이런 느낌이었고, 닭가슴살이 다이어트에 좋다 이런 말은 알지만 사실 맨날 먹기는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쿠팡이나 티몬 같은 곳에 100g에 600원짜리 뒷다리살이 있는데 보통 그것을 먹었고, 고기만 먹으면 그러니까 양파나 양배추나 이런 것들을 같이 섞어가지고 고기 200g 정도와 한 끼를 해결했습니다. 가끔 질릴 때 이렇게 연어도 한번 먹어봤는데 정말로 천국이더라고요. 역시 비싼 값을 합니다. 그리고 퇴근 후에는 보통 서브웨이를 자주 가는데 여기서 한 가지 꿀팁 들어갑니다. 터키 샌드위치 단품이 5,200원에 지금 3,900원에 팔고 있고 칼로리도 280밖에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 끼 대용으로 자주 먹었고, 서브웨이만 먹은 건 아니고 이렇게 수제 햄버거도 먹고 이삭 토스트도 먹고 김밥 한 줄로 때우기도 했었습니다. 지금 재택근무를 일주일에 3번 하고 회사를 갈 때가 2번 있는데 도시락을 싸갈 때도 보통 고기와 채소를 볶아서 가져가고 배달 음식을 먹은 적도 있는데 알촌 한 번, 연어덮밥을 한 번 먹었었습니다. 아침에는 바나나 한 개 혹은 고구마 한 개를 먹었고, 중간중간에 사실 너무 배고프잖아요. 그럴 때는 허닭 닭가슴살이나 아니면은 삶은 계란을 구매해서 먹었었습니다. 두 번째는 운동입니다. 변명일 수 있지만 최근 제가 졸업 논문이나 다른 취업 스터디랑 인턴이랑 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헬스장은 거의 못 갔는데요. 대신 밖에 나가 줄넘기랑 쌩쌩이를 하고 팔굽혀펴기도 100개 이상 했습니다. 일주일에 5번은 했고 운동 시간은 3, 40분 정도였는데요. 또 집에 와서는 틈틈이 아령으로 사레레를 하고 밥 먹기 전이나 그럴 때 팔굽혀펴기를 또 습관적으로 계속 해줬습니다. 과자 같은 것은 아예 안 먹었고 가끔 제가 또 커피는 못 끊어가지고 레쓰비나 뭐 핫초코나 이런 것들을 중간에 재택근무를 하면서도 하나씩 마셔줬네요. 그래서 제가 했던 방법은 식단 관리를 하는데 절대로 굶지는 않고 단백질을 하루에 70g 이상 먹으려고 노력했고 또 너무 왜소하게 살이 빠지지 않기 위해서 꾸준히 운동을 병행해줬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다이어트를 하는 attitude, 즉 마음가짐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자기암시였습니다. 저도 당연히 식단 관리를 하면서 배가 많이 고팠는데 그래도 머릿속으로 계속 강박적으로 아, 나는 다이어트 중이야, 나는 살을 빼야 돼, 나는 배가 고프지 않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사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진짜 중요하다 생각하는데요. 얼마 전에 쇼미더머니에서 스윙스님 작업실에 나왔었는데 거기서 눈에 띄게 메모로 내가 짱이야, 난 섹시해, 이런 메시지를 곳곳에 붙여놔셨더라고요. 확실히 모든 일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집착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암시를 넣으려고 하는 노력이 중요하고 말하는 대로 이런 말도 있잖아요. 물론 너무 심하면은 이것도 병이 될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제가 정말로 고구마 하나로 한 끼를 해결할 정도로 조금 먹은 것은 아니니까요. 두 번째는 목표를 확실히 정해라입니다. 저는 살을 빼려는 이유가 첫 번째로 화면에 잘 나오기 위해, 그리고 두 번째는 옷을 이쁘게 입기 위해서인데요. 제가 유튜브 초창기에 63kg라 했는데 그때 머리도 막 히피펌에다가 막 옷도 스키니한 바지를 자주 입었는데 다이어트를 하기 전 저희 몸무게에 그런 좀 락시크한 헤어스타일을 했을 때는 절대 어울리지가 않거든요. 좀 더 말라야지 어울리는 스타일이 있고 요즘 뭔가 다시 조금 그런 락시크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스타일로 입고 싶은 생각도 있어서 살을 더 뺐고 지금 4kg를 뺐지만 저는 63kg, 64kg까지는 계속해서 다이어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모든 일이 그렇지만 목표가 있어야지 좀 더 계획적으로 적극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것처럼 다이어트를 할 때도 내가 단순히 살을 빼고 싶다가 아니라 구체적인 살을 빼려는 목표가 있어야 좀 더 자극이 생기고 명분이 생겨서 더 열심히 달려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자기 자신을 연예인이라고 생각하자입니다. 인터넷에 다이어트 식단이라고 검색하면 나오는 게 대표적으로 아이유님 식단이 있는데요. 아침에 사과 1개, 점심에 고구마 2개, 저녁은 단백질 쉐이크라 써있는데 솔직히 저는 이거 하루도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연예인처럼 다이어트를 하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운동에서 그런 말이 있잖아요. 헬린이가 운동을 하기 전에 아, 저 너무 열심히 운동을 해서 좀 근육돼지 같은 느낌이 나면 어떡하죠? 저는 슬림한 근육을 원하는데 그런 경우에 이런 말을 해준다 하잖아요. 아, 먹던 치킨이나 내려놓고 운동이나 시작하라고. 진짜 운동을 죽을 만큼 해야지 근육돼지가 아니라 너가 원하는 슬림한 근육이 나올까 말까라고. 그것처럼 저희 같은 일반인이 사실 연예인 분들이나 모델 분들이 하는 것처럼 정말 극단적인 식단 관리를 할 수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하는 것처럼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야 실제로 연예인 분들이 하는 다이어트의 3분의 1, 4분의 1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오늘 다이어트를 한 방법과 다이어트를 할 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마음가짐, 즉 attitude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요. 요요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식단에서 보여드렸듯이 막 극단으로 한 것은 아니고, 그리고 저는 밥을 먹을 때 뷔페 가고 이런 것이 아니라면 2년 넘게 막 너무 배부르지 않게 먹는 습관을 들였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사실 정말 배부르게 먹으면 라면 3, 4개 먹을 수 있죠. 그런데 뭐 다이어트를 하기 전에도 평소에 라면 하나에 밥 말아 먹고 딱 그 정도만 먹었지 폭식은 계속해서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막 식욕이 엄청 땡기고 그런 것도 아니어서 살을 빼도 유지가 어렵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멸치 같은 몸을 원하는 거냐 이런 댓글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제가 입고 싶은 스타일이 좀 더 살이 빠져야 어울릴 것 같고 그리고 화면에 조금 더 잘 나오고 싶기 때문에 이번 연도 끝날 때까지 한 뭐 65까지는 만들어 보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 다이어트를 하시려는 분들께 도움이 되면 좋겠고 구독, 좋아요, 댓글은 저한테 많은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